안녕하세요. 저는 사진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인데요.
우와.
사진 재밌게 찍고 계시길래 좀 찍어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이런 사진들을 찍고 있습니다.
우와.
네, 괜찮으시다면 한번 지켜보실 생각이 있으실까 해가지고.
우와.
보내주실까요, 혹시?
당연히 보내드리는 거고, 네, 지금 딱 일본 감성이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 네, 너무 좋습니다.
지금 옆모습으로 해가지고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옛날 카메라인데 귀엽지 않나요? 카메라를 들고 살짝 이렇게 바꿔서 한번 찍어볼게요. 괜찮으세요?
저요? 저는
아, 괜찮아요. 근데 일본까지 왔는데.
風の強さがちょっと心を揺さぶりすぎて、
와, 여주인공이 완전 약간
우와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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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진짜 일본 같아요.
진짜 일본이잖아요.
일본이긴 한데.
<laughs>
麦わらの帽子の君が揺れたマリーゴールドに似て。